이것이 정치다. 차명진 전 새누리당 의원, 박종희 새누리당 사무부총장, 정장선 전 민주당 의원, 박용진 전 더불어민주당 대변인과 함께 오늘의 정치권 이슈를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정치권 이슈 첫 번째 이슈는 새누리당의 공천 룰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계파 간의 갈등이 공천으로 해서 불거질 것이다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는데 정치 신인에 대한 가점 그리고 안심 번호제에 대한 이야기로 조금은 시끄러운 것 같습니다. 먼저 박종희 사무부총장께 이 정치인 신인 가점 때문에 상당히 시끄럽습니다. 이 부분 좀 설명을 먼저 좀 해주시죠.
예, 그렇습니다. 정치 신인이라고 하면 우선 선거에 출마하지 않은 분들을 이제 말하고요.
네.
남성의 경우에는 10% 가점을 주고 여성의 경우에는 20% 가점을 줍니다. 현역 국회의원들 비례와 지역 구분 없이 전부 이제 정치 신인으로 보지 않고요. 광역 의원도 두 번 출마하신 분은 안 보고 또 기초단체장도 정치 신인으로 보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장관까지는 알려졌는데 이거를 신인으로 볼 것이냐.
아.
또 주요 뉴스의 앵커도 또 뭐 신인으로 볼 것이냐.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논란이 많아서 아직 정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새정치 쪽에서도 신인에 대한 가점 이런 건 있습니까?
지금 여기
기존에 저희 이제 상향식 공천을 하면서 현역 국회의원과의 경쟁에서 불리함을 보전해 주는 것으로 이제 한 10%에서 20%를 잡아준 거죠.
예. 네.
장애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15%에서 20%를 지금 거의 정해져 있는데 논란이 하도 많아서 앞으로 좀 토론이 좀 계속돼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근데
새정치민주연합의 혁신위원회에서는요, 그러니까 짐 싸서 가야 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요.
차 의원님께서 밖에서 보시니까 이제 걱정을 하시는 말씀을 알아듣겠고요.
<laughs>
네.
실제로 언론에 보도되는 내용과 안에서 지금 논의되면서 하나하나 해결해가는 과정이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럼 장관은 정치 신인으로 보고 차관은 신인으로 안 볼, 장관은 신인으로 안 보고 차관은 볼 거냐, 청와대 수석은 보고 그러면은 다른 분들은 안 볼 거냐, 이런 것들이 지금 논의 중에 있는데 어쨌든 기득권을 깨기 위한 아주 몸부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예. 그러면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보면 이제 결선 투표에서도 그러면 이제 가산점을 줄 것이냐 이 부분도 좀 미묘할 것 같긴 해요. 그 부분 어떻습니까?
그렇죠. 왜냐하면 4명, 5명이 나왔을 때 가산점을 주어서 자기가 얻는 득표수의 한 5%, 10%를 얻는 것과 결선 투표에서 2명이 이제 얻는 그 득표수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지금 그것을 그러면 곱하기 0.5로 할 것이냐, 뭐 이런 논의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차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무슨 계파 간에 이걸 따져서 뭐 꽃가마 공천이다 하는 것은 맞지 않고요.
네. 예.
제가 볼 때는 이 문제가 <clears throat> 이 통상적으로
제 생각이 우려였으면
아니 그래서 저희 큰 틀에서 제일 첫 번째로 합의한 것이 이제 상향식 공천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상향식 공천을 하는데 이런저런 조건을 많이 달다 보면은 이게 오해를 있을 수가 있고 너덜너덜해지니까 단순하게 가자.
그렇지만 상향식 공천, open primary를 약속을 해놓고 저희 새누리당이 아직까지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예비 후보자를 1년 전에 등록을 시키게 해준다거나 혹은 또 당협위원장을 6개월 전에 사퇴한다거나 이런 약속들을 못 지켰기 때문에 정치 신인에 대한 불이익 또 여성이라든가 장애인 정치적 소수자에 대한 불이익을 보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는 있는데 절대로 그런 오해가 없도록 그렇게 잘 처리가 될 겁니다.
예. 네. 지금 뭐
제가 말씀드리면요.
여론조사로 그냥 해버리세요.
예, 예.
우선은 이제 시골에 사는 아버지를 위해서 아들이 전화기를 사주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소지 불일치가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 발신지 추적이 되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대답을 제대로 못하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공개 투표에 위험성이 있고,
위험성이 있는 거죠.
저는 아닌 것
네.
그다음에 이 최초의 안심번호 경선이 민심을 왜곡했을 경우에 소송이 일어날 수 있다.
같은데. 네.
아.
그다음에 이제 일반 여론조사가 지금 유선 RDD 방식으로 되고 있는데 그게 한 통에 40원입니다. 그런데 무선으로 전화를 걸 경우에는 76원이 들어가거든요. 비용이 이제 두 배가 들어가는 거죠. 처음에 최초의 시스템 구축비도 한 80억 정도 들어간다 그리고 이제 이 SK텔레콤은 전혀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지금.
아.
이 LG와 그 KT는 준비가 좀 돼 있는데 지금 이렇게 우리가 하자는 방식으로 20배 내지 50배를 추출할 수 있는 이 시스템이 안 돼 있고 말하자면 자기들이 필요한 부분의 안심번호 050으로 바꿔서 전화번호를 통째로 바꾸는 거거든요.
아.
핸드폰 번호를. 그래서 이 번호만 봐서는 이게 누구 전화인지를 모르게 하는 이게 안심번호인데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과 현실적인 어려움 때문에 저희 공천특별기구에서는 RDD 방식, 종전의 방식을 하되 이 20대, 30대의 응답률이 낮기 때문에 이것을 보완하는 방법으로 이제 안심번호를 도입하겠다.
네. 활용을 하자. 네.
이제 이렇게 해서 결론을 내렸습니다만 오늘 또 이제 김무성 대표께서 이 통신사 간부들을 만나서 얘기를 해보니까 그렇게 문제가 있는 것 같지 않더라.
아.
이제 이런 결론을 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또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제가 좀 이제 그 한 가지 정개특위를 구성했잖아요. 정개특위를 구성해서 지금 일반 여론조사의 문제점들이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작심을 하고,
그렇죠.
여론조사는 어떤 것든지 문제가 많은 거죠.
아니 그러니까 작심을 하고 이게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 정당의 공당의 후보를 결정하는 방식으로 쓰일 경우를 예정을 해보면 정말 문제가 심각한 거죠. 민심 왜곡이라는 게 이만저만이 아니니까요. 일반 전화기 한 500대 정도만 미리 깔아놓잖아요. 그 지역에. 그러면 RDD로 해봤자 앞에 그 국번은 똑같기 때문에 막 구성을 합니다. 그러니까 0000에서 9999까지를 국번에 따라서
사람을 못 챙긴다는 측면에서 그것이 정치력이 약하고 또 자기 구축을 못한다는 측면도 있지만 김무성 대표 자체가 그 공천 그 문제점이 있는 공천의 희생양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이 상향식 공천을 어떻게라도 이루겠다. 그런 그 뚝심 있게 지금 한 발 한 발 나가고 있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뭐 김무성
저는 이제 연휴 기간 동안에 충청의 민심이 어디로 갈 것인가가 이제 큰 분수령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박병석 그 부의장 뭐 이런 분들이 어떻게 행동할 것이냐가 떨어지고, 그다음에 이제 수도권에서의 그 손학규 계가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이런 것들이 이제 김한길이라든가 뭐 이런 분들이 이미 마음을 정해놓은 호남 분들이야 이제 갈 길 갈 것이고 이것이 이제 어디로 쏠리느냐 하는 건데 안철수 대표의 딜레마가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예.
정책으로 경쟁하든지 참신한 인물이 와야 되는데 그 힘이 안 붙으니까 이제 지금 고민이 좀 있는 것 같고 아까 우리 차 의원 말씀하신 대로 문재인 대표는 이제 바닥을 쳐서 올라갈 일만 남은 거고 그래서 이번 신정 연휴가 그 두 당의 운명이 갈라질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예. 이 와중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충청
안철수 대표라면 이번에 이제 사람을 영입하고 뭐 세력을 키우는 것도 이제 좋겠지만 지금 정기국회 끝나고 임시국회에서 처리되지 못한 이 민생 법안들, 뭐 노동개혁 법안이라든가 뭐 테러 방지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여러 정책을 갖고 좀 승부를 하면 오히려 국민들에게 신선함을 던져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지금 박용진 대변인께서 얘기를 참
예.
그 측면에서 이번에 더불어민주당의 그 현역 의원 물갈이 이것이 어떤 기준과 원칙을 갖고 시행이 되느냐 그것이 첫 번째 시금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정말 공정하고 이 내년 총선 승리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사람들을 공천을 하고 문제가 있었던 사람을 잘라냈을 때는 제가 거기서 죽어가는 불씨가 호남서부터 살아날 거다.
네.
그리고 그것이 충청권을 거쳐서 수도권으로 북상해서 더 이상의 그 붕괴가 없고 이제 봉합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과정에서 또 안철수 신당이 천정배 의원과 그 정말 나달죽기식의 이런 인물 영입을 하다 보면 저는 안철수 신당도 문을 닫게 될 것이다. 반향을 일으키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먼저 얘기해 주시죠.
저는 역시 이제 호남권에서는 이제 각계각진할 것 같고 수도권에서 필요한 경우에 이게 뭐 당 대표들끼리야 좀 충돌하고 그랬습니다만 그 안에서 내용은 같이 뭐 민주화 운동을 했다거나 당을 같이 한 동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안별로 저는 이 수도권에서는 연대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새누리당이 그래서 저희 새누리당이 내년 총선에 이긴다 이렇게 절대 생각하지 않는 게요.
잠식해 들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또 새누리당 표를.
아, 예.
야권이 분열됐을 때 여소야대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역대. 그래서 저희 이 새누리당에서도
네.
특히 좀 안철수 쪽 그 당에서 새누리당 표를 많이 잠식해 들어간다고 또 하는 얘기도 있으니까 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정신 바짝 차리고 네. 예, 그렇습니다.
아니,
네.
제가.
네.
저는 그 이 얘기 가지고 분명히 말씀 몇 번 드렸는데.
네.